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엔 제가 한국의 들나물 1번에 소개해드렸던 꽃다지, 그리고 한국의 들나물 16번에 소개해드렸던 점나도나물, 그리고 한국의 산나물 98번에 소개해드렸던 곰보배추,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지금 요즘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하나둘씩 나물들이 돋아납니다. 제가 1번에 한국의 들나물 1번 소개해드렸던 꽃다지입니다. 아주 탐스럽고 예쁘죠? 요 가운데에서 꽃봉오리 가운데에서 이제 노란 꽃이 나올 거예요. 꽃이 피면 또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요 꽃다지, 그리고 들나물 1번 꽃다지, 그리고 한국의 들나물 16번에 소개해드렸던 요건 점나도나물입니다. 이건 이제 돌나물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돌나물보다는 두툼하질 않아요. 그리고 얘는 전체적으로 좀 잔털이 좀 나 있고요. 한국의 들나물 1번 꽃다지와 지금 보신 16번 들나물 점나도나물, 요 두 가지는 요거는 단나물에 속합니다. 제가 나물 구분할 때 단나물, 쓴나물, 신나물, 짠나물 이렇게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요거는 단나물에 속합니다. 꽃다지도 그렇고 점나도나물도 그렇고 상당히 상큼한 향이 나요. 그래서 살짝 데쳐서 이제 초장에 살짝 묻혀서 드셔도 되는데, 이건 생으로 드셔도 상당히 맛있어요. 이건 그냥 샐러드로 그렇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산나물 98번에 소개해드렸던 곰보배추입니다. 이제 겨울 동안 그대로 잘 버텨냈네요. 그리고 이제 새순이 이제 가운데서 올라오는 모습인데요. 산나물과 들나물, 이제 구분을 뭐 따로 이제 서식지에 따라서 구분하실 수는 있는데, 겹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주로 이제 제가 자주 보는 그런 서식처 환경에 따라서 제가 이제 제 나름으로 구분을 했는데, 그게 꼭 정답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꽃다지, 아주 상큼한 향이 나는 봄 맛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나물입니다. 요거는 이제 점나도나물은 이제 특유의 그 상큼한 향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단나물에 속하지만 꽃다지는 특별한 향은 없어요. 근데 이제 단맛이 나서 이제 단나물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곰보배추는 이게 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독으로 무쳐 드시기보다는 이건 다른 나물과 섞어서 같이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가 먼저 그 상세한 그 설명을 곁들여 놨는데, 먼저 한국의 들나물 1번, 16번 점나도나물, 그리고 한국의 산나물 98번에 나오는 저 곰보배추, 그거 이제 다시 찾아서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새로 나오는 것들을 이제 리뷰 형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복습하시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노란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들나물 1번 꽃다지, 들나물 16번 점나도나물, 그리고 한국의 산나물 98번 곰보배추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